다들 휴가 잘 다녀오셨나요? 저는 이제 다음 달에 휴가인데 또 이제 휴가니까 다시 또 급진급파 해야죠. 그래서 다이어트 제가 하다 보니까 가장 먼저 나타난 증상이 뭐였냐면 사실 위염이었어요. 그래서 저번에 제가 처음에 그 다이어트 후기 올릴 때도 올렸었지만 위염이 좀 심해서 막 칼로 이렇게 막 통곳으로 찌르는 통증 그것 때문에 갔더니 위염이 좀 심해졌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약 처방도 받고 했었는데 지난달에 이제 건강검진을 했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했더니 그 위 내시경을 했더니 역류성 식도염이 나오더라고요. 위염도 있고 식도염도 있고. 그래서 좀 이렇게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. 속 안 좋지 않았냐. 근데 사실 계속 안 좋았어가지고 <laughs> 몰랐다. 이랬더니 좀 신경을 좀 쓰시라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, 의사 선생님이. 그래서 이제 그 다음부터 제가 이제 좀 찾아보고 이제 아침에 식사도 조금씩 양도 좀 늘리고 이제 속에 좀 부담 덜 가는 음식을 먹으면서 함께 먹기 시작한 게 있는데 그게 바로 뭐냐면 양배추즙. 네, 위 안 좋으신 분들은 아마 다 아실 거예요. 양배추가 제일 좋다고 해요, 위에. 그래서 그 일본의 그 유명한 카땡땡도 그렇죠. 그래서 저도 그 일본 갈 때마다 항상 사다가 주변에 이렇게 선물 주고 했었는데 사실 제가 먹을 생각을 안 했었거든요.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위염에 걸려보니까 알겠더라고요. 너무 힘들어요. 타는 듯한 속쓰림도 있고. 그래서 이제 제가 늘 이거를 이렇게 챙겨 먹고 있는데요. 음, 아직 양배추 즙이나 이렇게 양배추 효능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오늘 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. 우선 제가 먹고 있는 요거 양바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. 양배추 농축이 들어간 양바 열어보도록 할게요. 이십 밀리리터 열다섯 포 들어있어요. 성분, 정제수, 양배추 농축액, 국산 제품이에요. 보니까 당근, 프락토 올리고당, 브로콜리, 사과 농축액, 생강 농축이 들어있어요. 맛이 조금 더 괜찮을 것 같긴 해요. 유통기한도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구일까지 넉넉하죠? 네, 하루에 한 번, 한 포 열어보도록 할게요. 양바 귀엽죠? 양배추, <laughs> 양배추 그림. 네, 요렇게. 요렇게. 네, 가방에 넣고 다니기도 편하고 사무실 서랍에 넣어놓기도 편해요. 그래서 사실은 뭐 현대인들은 다들 위 통증 갖고 있죠. 저희 신랑도 조금 있어서 저희 신랑에게도 제가 한 포를 오늘 아침에 줬는데요.
보통 이제 그 체크리스트 보면은 뭐 스트레스로 속이 불편하다던가, 음식 섭취할 때 위산이 역류하는 느낌이 든다던가, 위를 누가 쥐어짜는 듯 아프다, 아침이나 공복에 속이 쓰리다, 위가 누르듯이 아프다, 요런 거, 이런 증상이 모두 다 위염의 증상이라는 거 알고 계시나요? 이런 증상이 있다면 이제 내 위를 챙겨야 할 때가 <laughs> 되신 거예요. 그래서 가장 간편하게 챙길 수 있는 가장 간편한 건강법이 아닐까 싶어요. 그래서 제가 신랑한테 오늘 아침에도 어 이거 나 먹는 건데 하나 먹어봐 했더니 신랑이, 제가 사실 그전에도 양배추즙을 꾸준히 먹었었거든요. 먹어봤더니 신랑이 아 아니 안 먹어, 차라리 그 약을 먹을게 이러더라고요. 그래서 아 무슨 소리냐, 이제 일본 약 안 먹는다, 카땡땡 뭐 오타 땡땡 안 먹는다, 이거 먹어라 그랬더니 아 양배추즙은 너무 좀 비리고 뭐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건 비리지 않아, 먹어봐 했어요. 그래서 먹더니 어 진짜 이거 안 비리네 하더라고요. 그래서 왜냐면 저도 이거 봤더니 처음에 그 설명 그 봤더니 판매하는 스토어 판매에서 봤더니 이렇게 비린 맛을 없애기 위해서 개선을 많이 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 뒤에도 아까 제가 처음에 성분 봤을 때도 얘기했듯이 당근, 뭐 사과, 브로콜리, 생강 여러 농축액이 들어있어요. 그래서 얘네들이 좀 맛을 이렇게 상쇄시켜 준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지 정말 음, 비린 맛이 없어요. 양배추 특유의 그 냄새가 있거든요. 그래서 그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양배추 좀 먹기가 되게 고역인데 이거는 그런 게 없어서 먹기가 너무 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 한 포 먹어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. 양도 적어요. 이십 밀리리터라서 딱 먹기 좋아요. 그 하루에 제 같은 그런 맛? 전혀 막 이렇게 걸쭉하거나 이러지도 않고요. 제가 조금 비위가 약하다고 말씀드렸죠. 한약도 못 먹어요. 쓴 것도 잘 못 먹는데 상콤하고요. 그냥 주스같이 쭉 넘어가요. 음, 그래서 이런 거 잘 못 드시는 분들 얼마든지 잘 드실 수 있다는 거. 그래서 요거 여-, 열다섯 포인데 저는 신랑이랑 같이 먹을 아예 대용량을 <laughs> 구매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라잘 제품 처음인데 보니까 되게 몸에 좋은 거 많이 있더라고요. 이렇게. 그래서 저도 이제 하나씩 하나씩 한번 구매해서 먹어보려고요. 어, 신랑한테는 신랑 목이 안 좋으니까 배도 봐도 괜찮을 것 같고, 간 봐도 괜찮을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저 변비도 고생하고 있잖아요. 그래서 장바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장바도 괜찮을 것 같고, 앞으로 좀 하나 괜찮은 제품이 있으면 또 하나씩 하나씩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. 아, 그리고 또 하나, 바로 라잘 코리아에서 하고 있는 요거 투게더 기-, 기부 프로젝트. 매월 도움을 주고 싶은 곳을 선별해서 투표를 진행하고 가장 많이 투표한 곳으로 해당 월 매출의 오 퍼센트를 기부하고 있는 프로젝트를 하고 있대요. 건강식품만 만드는 게 아니라 정말 마음도 건강해지게 하는 그런 회사죠. 네, 그래서 어, 이번 달에는 보니까 혹서기 취약계층 지원, 취약계층 청소년 생리대 지원, 코로나 복지 사각지대 생기 지원 있더라고요. 그래서 오 초 만에 기부 가능하다는 거, 제품 구매할 때 주문 완료 페이지에 기부 가능 금액이 자동 산정되거든요. 한 달간 모은 기부 금액은 그 다음 달 기부되고 매월 초 기부 증서가 업로드 된다고 하니까 모두 참여해주세요.